CPTPP 가입 시 농산물 관세 철폐율은 96.1%로 전면 개방 수준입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협정 가입 시 농업 분야 피해액은 매년 853억에서 4,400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중국이 CPTPP에 가입하고 동식물 위생 검역 범위가 국가지역에서 개별 농장으로 축소돼 사과, 배 등 그간 미개방된 품목이 수입된다면 피해 수준은 당초 예상 피해의 5배 이상인 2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CPTPP 가입하게 된다면 농업계에서 어떤 피해를 입을지 구체적인 영향평가가 필요합니다. 또한 그 평가를 바탕으로 우리 농업을 지키고 식량 주권을 수호하기 위한 대책이 무엇인지 논의되어야 합니다. 이제는 국회 토론회도 바뀌어야 합니다. 협정을 체결한 후 대책을 논의하는 사후 약방문식 토론회가 아닌 협정 가입 전부터 농업에 미치는 영향과 피해 대책을 사전에 검토하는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CPTPP 가입 추진과 그 피해에 대한 우려가 큽니다. 더불어민주당 농해수위 의원들이 성명을 통해 밝혔듯이 이해 당사자들과의 긴밀한 협의 없이 추진되는 것은 더욱 큰 문제입니다. 기후위기와 군사 강국 간 패권 경쟁으로 식량 안보의 위협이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더 우려스러운 조치이고 그만큼 더 면밀한 분석과 구체적인 논의 그리고 대책이 필요합니다.
한농연 중앙연합회장 이학구입니다. 지난 경제장관회의에서 CPTPP 관련해서 현 정부가 가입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농업계에서는 매우 큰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권에서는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고 대책도 강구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늘 토론회를 통해서 CPTPP의 우려를 전달하고 농업계의 현안을 해결하는 좋은 계기가 되길 기대합니다. CPTPP 가입을 목전에 두고 있어 농촌 현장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으나 민감한 상황이다 보니 정치권에서도 말을 아끼고 있어 농민들의 쏘가리가 깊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치권의 방관 속에서 지난주 금요일 대외경제장관회의에서 CPTPP 가입 추진 계획을 관계부처 합동으로 서면 결의하여 빠르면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 중에는 국회 보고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농연은 CPTPP 가입 시 농림축산 분야에서 막대한 피해가 발생할 것이라 예상하고 지속해서 가입 철회를 주장하여 왔습니다. 기존 회원국의 농산물 관세 철폐율이 96.1%에 달하는 데다가 후발주자인 우리나라에는 가입비 명목으로 추가 개방을 요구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여기 SPS 규제 규범의 교체화로 그동안 병해충, 가축 질병 등을 이유로 수입을 규제해온 수입 과실과 신선 축산물의 국내 시장 잠식도 가속화될 것입니다. 그러나 정부가 추산한 농림축산산업 생산 감소액은 15년간 연평균 4,400억 원에 불과한 수준입니다. 이는 SPS 영향이라든지 간접 피해, 특히 중국 가입 등을 고려하지 않은 단순한 결과로 농업계의 전망과 격차가 커서 정부에 대한 불신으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아쉬운 점은 최근 중국이 가입 신청서를 제출하여 농림축산 분야의 피해 규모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는 지적에도 이러한 내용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CPTPP 가입 시 국민 먹거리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음에도 정부는 이러한 사실을 쉬쉬하고 있어 이를 사회적 문제로 공론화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실제 우리나라보다 먼저 가입 신청서를 제출한 대만의 경우 일본 측의 요구로 10여 년 만에 원전 오염 가능성이 매우 높은 후쿠시마산 농식품 수입을 재개하였습니다. 이처럼 경제효과 이면에는 농림축산업과 생산기반 붕괴와 먹거리 안전 위협이라는 심각한 문제가 존재하지만 정부는 이와 관련해서는 어떠한 답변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